검사 수치상에서는 3번 요추에 있어서 마이너스 2.0으로 골감소증처럼 나왔지만 전체적으로는 좀 더 안 좋으신 상태입니다. 골밀도에 좋은 건강한 음식도 좀 잘 드시고 반드시 걷는 운동으로 몸을 좀 많이 움직여 주시는 것이 본인 뼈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김시원 환자분에 있어서 검사는요, 2주 동안 생활 습관이 패턴이 바뀌고 걸음걸이라든가 근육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좀 활력을 느끼신 상태고요. 지금처럼 잘 유지하시면서 6개월에서 1년 정도 그 후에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.